자, 드디어 제이회 멜티블러드 코리레스컵 첫 경기 시작합니다. 자, 사실 그 왼쪽에 지금 프사 보면 아시겠지만은 진 선수가 원래 세이버를 사용했었는데, 자, 이번, 이번 때 같은 경우는 아오코로 출전한, 그러니까 세이버를 지금 하시지 않는 거죠. 자, 아오코 대 히스이. 최근 아오코가 좀 많이 보이죠. 신캐고 굉장히 좀 많이 이제 성능이 좋다고 평가가 있어가지고. 자, 일단 견제. 아, 자, 물건 견제 좋아요, 진 선수. 자, 아, 콤보 이행 좋고요. 또 히스이 단독을 쓰는 선수가 이 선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좀 많이 기대가 되는 선수죠. 자, 셋업. 자, 역가드 잘 막아주고요, 고래. 아, 와, 쉴드 반응 좋아요. 착지되면서 쉴드가 됐죠. 아, 콤보 좋습니다. 자, 싸게 때려주고. 아, 잘 막아줍니다, 고래. 그러니까 이 선수가 가장 단단하거든요, 고래 선수가. 아, 진 선수가 지금 맹공을 펼치고 있는데도 잘 막아주는 모습. 와, 이거 안 보이죠? 역가드인 줄 알았는데 정이에요. 이 히스이의 공작 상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반응하기 힘든 상황. 가드 두드리고 있는 고래. 자, 진 선수 가드 뚫립니다. 자, 콤보 좋습니다. 셋업 상황. 자, 파이공 깔아주고. 자, 여기서 이제 아오코가 굉장히 강한 타이밍. 와, 이거 안 보이죠? 중단인 척 하단. 자, 다시 깔아두고 똑같은 반복. 자, 이거 아오코의 강점입니다. 턴 유지가 좋고요. 와, 이거는 예측했죠? 개방 예상하고 쉴드. 자, 잡아주고요. 다시 깔고. 와, 또 잡고. 와, 고래 선수 먼저 일 라운드 가져갑니다. 자, 플레이 좋아요, 고래. 자, 하지만 이 선수 굉장히 또 이제 전작부터 히스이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호락호락 끝나진 않을 거란 말이죠. 자, 일 대 일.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아오코가 신캐릭이다 보니까 이제 좀 사람들이 모를 수가 있어요. 저 캐릭에 대해 정보가 없어 아직. 와, 압박 좋아요, 고래. 와, 중단! 그쵸, 이거 노멀로 이거 카운터 맞으면 콤보 되거든요, 이거? 아, 콤보 좋습니다, 지금. 아, 미스? 와, 콤보 좋습니다, 지금. 와, 이걸, 이걸 있네요. 방금 거 휘타에 좀 빡센 상황이었는데도. 자, 이러면 다시 또 공작하겠죠? 자. 아, 이거 비볐는데. 자, 문드라이브 켜주고. 이거 마무리되죠? 자, 문드라이브 콤보하면서 마무리하는 진. 자, 이렇게 진 선수가 일단, 네, 일 점을 가져갑니다. 어, 이게 굉장히 그 좀 위험한 <laughs> 상황이었는데 잘 나오네요. 그리고 솔직히 히스이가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캐릭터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아직까지도 히스이를 그렇게 잘하는 모습.
사실 히스이가 좀 어떻게 보면 흔히 말하는 약해? 좀 뭔가 장점이 좀 미묘하다 그런 캐릭터인데도 본인이 또 애정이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이제 계속, 계속 하고 있죠. 사실 또 뭐 캐릭이라는 게 사실 잘하면은 또 안 좋은 캐릭이 없거든요. 또 게임 특성상. 와, 이거 잘 막았죠. 올라준다는 아니지만 연속까지였는데. <clears throat> 자, 이 선수 콤보를 굉장히 많이 깎은 것 같죠? 이게 패턴도 굉장히 다양하고 지금 보면은. 아, 이거 마무리는 안 되는데 다시 다운 되겠죠? 이러면 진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운 게 지금 게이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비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아, 이것도 역가드 잡으면서 방금 타이밍은 이제 대시로 상대방 딜을 잡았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워요. 오, 쉴드 좋아요. 이거 세게 들어가죠? 아, 콤보 요즘에 요즘 좀 저 빔 콤보를 많이 쓰는데 저게 이제 데미지가 좀 약하긴 하지만은 이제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좀 뭐랄까 콤보를 떨구기 힘든 <clears throat> 좋은 콤보죠. 아, 다시 공잡 마무리. 자, 여기서 뚜뚜 따고 공잡하고 잡고. <clears throat> 와, 이거 백대시 예상했죠? 자, 또 잡고. 아, 안 보여요. 이게 흔히 이거 보이는 사람인데 저 입장에서는 저거 안 보이거든요. 저렇게 역가드 하면은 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저게 이제 이제 하단이 깔리는데 저게 이제 안 보이니까 쉴드 쓰는 거거든요. 쉴드가 좀 이제 아몰랑 쉴드죠, 사실. 가드하기 힘드니까 쓰는 건데 이제 잡아버리면 또 심리가 걸리고. 아, 이거 미스죠? 다시 깔아두고 자, 올리고. 오우, 잘 참았어요. 방금 잡기 낚시 했는데 안, 잡기 안 눌렀죠? 고래? 아, 이거 좀 아쉽죠? 마지막 계속 구석에서 압박하는 진. 어, 프라이팬 두 번 땅땅. 다시 먼지 털어주고 또 압박. 와, 이거 비볐어. 잡기 비볐어요. 또 잡어. 아, 이거 미스죠? 너무 빨리 터졌어요, 팔공을. 아, 근데 이 두 선수 둘 다 제가 두 선수랑 둘 다 해봤는데 가드가 단단 선수들이라서. 오, 이거 마무리 됩니다. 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고래. 자, 이렇게 일 대 일. 자, 스코어 일 대 일. 그러니까 두 선수 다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둘 다 가드가 단단한 스타일인데 이제 서로의 공격이 너무 세다 보니까 막고, 막기 쉽지 않죠. 자, 좋습니다. 원, 투, 쓰리 하고 다시 깔아두고. 자, 물건! 아, 물건! 아, 저 물건 때문에 함부로 내밀 수가 없어요. 저게 이제 저렇게 희생의 물건이 저런 식으로 깔리면은 마땅히 좀 뭐 한 게 하기 애매하거든요. 자, 다시 케이크 깔아주고 콤보 데미지 세죠? 자, 정역! 와, 그렇죠. 안 보이면 쉴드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안 보이면 일단 저렇게 하는 게 정답이죠. 어차피 잡기는 맞아봤자 뭐 이렇게 많이 달지 않는데 그냥 타격 맞으면 너무 많이 다니까. 자, 하지만 말씀드린 순간 다시 또 구석 갔죠?
아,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입니다.
ターンはマジただいまただいま。
자, 역시 확실히 진 선수가 그 짬이 있어서 그런지 <laughs> 굉장히 강력한 공격 보여주는 모습. 아, 점프강. 아, 좋았는데 짧았죠? 지상기본이 짧아가지고 콤보가 안 들어갔죠 방금은.
ビジ超自信作です。
자, 다시 또 띄우고 짤짤짤 투터 잡기 심리전 잘 막아주고. 와, 이거, 이거는 진 선수가 노렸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대가 살짝 늦게 자풀하는 것 같으니까 살짝 걸어가가지고 하단을 두 번 두드리니까 가다 뚫리죠. 아, 이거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가 되면서 자, 진 선수가 자, 먼저 이 점을 가져갔기 때문에 이 대 영으로 진 선수의 승리.